예, 촛불행동 사무처장 하기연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보고 싶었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대선 이후에도 광장을 지키자는 촛불 시민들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내란 청산을 위해 계속 싸워왔습니다. 촛불 국민들의 투쟁으로 특검이 설치되었고 내란범들에 대한 수사, 체포, 구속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법정 심판뿐입니다. 하지만 지금 내란 청산은 지귀연과 조희대 앞에 멈춰 서 있습니다. 이자들이, 내란 세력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인 재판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의 내란 청산 의지는 확고하지 않습니까? 얼마 전 내란 세력들이 토왕으로 부르는 트럼프까지 가세해 자신의 SNS에 숙청, 혁명 등을 주장하며 내란 세력들을 비호하기 위해 한국 정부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의 거센 분노에 오히려 역풍을 맞자 발을 뺐습니다. 이제 이들에게 남은 것은 법을 이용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후폭풍을 최소화하는 것이라고도 생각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조희대는 내란 세력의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러니 국힘당 것들이 조희대를 지키려고 난동을 피우는 것 아닙니까? 앞으로 내란 세력들은 이런 지귀연과 조희대의 비호 아래 진행되는 재판에서 무죄나 낮은 형량을 받은 후 석방을 노릴 것입니다. 이것이 상식 밖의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앞서 유력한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 후보 재판이 파기환송되는 사태를 이미 보지 않았습니까? 설마는 없습니다. 지귀연이 온 국민의 지탄을 받으면서도 내란 재판을 맡고 있는 것만 보더라도 이들의 속셈은 훤히 드러나 보입니다. 내란 세력들은 지귀연이 버티지 않으면 안 될 큰 약점을 쥐고 저들이 원하는 대로 재판을 끌고 갈 것입니다. 내란 세력들에게 조희대와 지귀연은 마지막 희망인 것입니다. 내란 세력들은 조희대, 지귀연을 최후의 보루로 삼고 마지막 배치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놈들이 어떤 놈들입니까? 내란 세력들은 지난 100년 동안 기득권을 누리며 살아왔습니다. 이들은 결코 호락호락하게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 반격을 노릴 것입니다. 이미 트럼프 정부도 3,500억 달러 현금 요구와 관세 협박 등을 하며 이재명 정부가 내란 청산을 제대로 할 수 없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펙에 맞춰 방한하겠다는 트럼프가 관세 협상에 서명한 일본에서는 이틀을 머물고 정작 한국에서는 하루만 묵고 에이펙에도 불참할 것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 역시 이재명 정부를 곤란하게 만들고 궁지에 몰아넣으려는 의도 아닙니까? 트럼프의 이런 행보는 내란 세력들의 최후보루인 지귀연과 조희대에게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조중동과 전광훈이 노리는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전광훈을 비롯한 극우 세력들은 트럼프가 한국을 방문하면 함께 이재명 대통령을 쫓아내고 윤석열을 복귀시키자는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전광훈은 유튜브 방송에서 지귀연 판사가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것 같다. 윤석열이 계엄령한 것은 무죄라고 판결해버리면 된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귀연과 조희대를 겨냥한 사법개혁과 전담재판부 설치와 관련해서도 대놓고 내분을 조장하며 철저히 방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대로 놔두면 조희대 사법부가 내란범들에게 무죄를 선고하거나 낮은 형량으로 석방할 가능성은 100%입니다. 이것을 허용한다면 그동안 우리 국민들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우리가 이 꼴을 볼 수 있습니까? 돈과 권력에 미쳐 돌아가는 이자들에게 상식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파기환송까지 갈 것도 없이 지난해 12.3 비상계엄만 봐도 그것이 과연 상식적이었습니까? 지난 100년간 권력을 쥐고 이 나라를 지배했던 내란 세력들을 절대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 이들은 호락호락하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하나입니다. 저들의 반격에 물러서지도 말고 조그만한 틈도 주지 말고 온 국민이 똘똘 뭉쳐 총궐기해야 합니다. 이 나라의 주권자인 촛불 국민이 촛불광장에 모여 총궐기하는 것만이 유일한 승리의 해법 아닙니까? 이제 조희대 사법부와 전면전입니다. 지금 내란청산 투쟁은 조희대 지귀연으로 총집중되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 보루인 조희대와 지귀연을 진압하고 전담재판부를 하루빨리 설치하여 내란 세력들을 척결합시다. 이곳 촛불광장이 우리의 무기이고 우리 촛불 국민들이 승리의 동력입니다. 끝까지 함께 싸워 승리합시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를 진압하자. 내란 세력 척결 위해 전담재판부 설치하라. 고맙습니다.